11월 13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420장입니다. <clears throat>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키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라. <clears throat> 너 성결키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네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이사야서 39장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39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1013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39장 1절에서 8절 마지막 절까지 저와 같이 여러분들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빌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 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이르되 그들이 원방 곧 바빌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 사람 몇이 사로잡혀 바빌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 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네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어제 38장 말씀에서 히스기야 왕은 정말 기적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병이 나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죠. 하나님의 축복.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병이 낫고 나서 그 다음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항상 있잖아요. 사람들은 항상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조심해야 되고요. 성도들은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조심해야 되고, 세상 사람들은요, 성공을 하고 난 다음에 조심해야 돼요. 사탄은요, 은혜 받은 우리들의 마음에 파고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인정하지 않고 나의 능력으로 인정하게끔 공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은혜를 받고 나서 늘 조심해야 됩니다. 새벽 기도를 열심히 하고 나올 때 조심해야 돼요. 우쭐하거든요. 새벽 기도하고 나오면 막 우쭐해요. 그때 사탄은 우리의 마음을 파고듭니다. 40일 금식 기도하고 나오면 얼마나 우쭐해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조심해야 돼요. 기도원에 가가지고 은혜 충만히 받고 내려오면 그때 조심해야 됩니다. 내려오는 순간부터 조심해야 돼요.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거든요. 자, 히스기야를 보시기 바랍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병이 나았다 함을 듣고 주변에 바벨론 왕의 아들입니까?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냈죠. 사자들을 보냈습니다. 신하들을 통해서 글을 보내고 예물을 보냈습니다. 뭐 지금으로 말하면 이 그 병이 잘 나은 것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이 축복의 글하고 예물을 보냈는데 뭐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좋은 모습이죠. 그런데 히스기야가 2절 보니까 히스기야가 사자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궁중에 소유한 소유와 전 국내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네, 히스기야 왕이 왜 그랬을까요? 왜 창고를 다 보여줬어요? 창고를. 뭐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뿐만 아니라 무기고, 예, 무기고가 뭡니까? 무기가 있는 거잖아요. 무기가 있는 거. 그러니까 이 다른 나라의 사신이 왔는데 그 사신들에게 우리의 전력을 다 보여준 거예요. 군사력도 보여주고 재력도 보여주고 다 보여줘요. 왜 보여줬을까요?
여러분, 가끔 이 그 북한에서 뭐 그런 걸 하지 않습니까? 무슨 이 군사 무기 퍼레이드 같은 걸 가끔 하잖아요. 그래서 무슨 미국까지 날라올 수 있다는 그 미사일 같은 것도 막 이렇게 막 전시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뭡니까? 자기들의 힘을 과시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무기 있다. 예, 힘을 과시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히스기야는 뭐냐? 히스기야가 병 낫게 된 원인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나은 거예요. 자기의 능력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자랑은 뭐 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모든 보물 창고, 무기고 이런 것들 하나도 빠짐없이 다 보여줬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뭐 왕궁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국내에 있는 모든 것까지 다 보여줬다. 이 말은요, 히스기야가 교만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병 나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자기의 힘을 자랑하고 있어요. 자기의 능력을 자랑하고 있어요. 그래도 내가 이만큼 가지고 있고 이만큼 무기가 있고 이만큼 금은 은금이 있고 이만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참 교만이 위험한 병입니다. 아주 위험한 병이 교만이에요. 아이고, 나는 하나님 없어도 내가 가진 돈이 있어서 난 걱정 없습니다. 나 하나님 없어도 지금까지 잘 살아왔습니다. 이게 뭐냐? 다 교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는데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걸 깨닫지 못하고 내 능력으로 살았다. 내 힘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천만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 제 인생을 되돌아봐도요, 제 힘으로 살아온 게 없어요. 저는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제 능력으로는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이 험한 세상입니다. 더군다나 저의 고향도 아닌 이 미국 땅에서 제가 지난 20년 동안 살아올 수 있었던 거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지 저의 능력은 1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저의 능력은 1도 없고 하나님의 능력이 100입니다. 100. 모든 게 다 했어요. 우리 성도들의 신앙 고백이 이래야 되는데 히스기야는 그게 아니라 지금 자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자랑. 교만했다는 거죠. 자, 그 교만의 대가가 뭡니까? 히스기야가 그 이야기를 쭉 듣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6절부터 보니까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은 것이 없으리라. 나중에 그 모든 소유가 바벨론으로 다 갈 것이다. 심지어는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 몇이 사로잡혀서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될 것이다.
자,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지죠. 나중에 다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요, 거짓이 없습니다. 다 이루어집니다. 나중에 바빌론에게 멸망당하지 않습니까? 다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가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신 못 차리고 히스기야 왕은 뭐라 하냐면요, 괜찮습니다. 8절에 보면 괜찮습니다. 왜 괜찮다고 하냐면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뭐 다 빼앗기든지 뭐 내 후손들이 사로잡히는 건 상관없습니다. 내 생전에만 평안하면 됩니다. 아, 이 참, 이 기도의 사람이라고 하는 히스기야가 정말 타락한 모습을 보는 거예요. 교만이라고 하는 죄악이 마음속에 들어오니까요, 이렇게 이기적일 수가 없어요. 뭐 말하자면 그거예요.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내 후손들은 뭐 잘 먹고 잘 살든지 뭐 내가 죽고 난 다음이니까 난 모르겠다. 여러분, 그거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잘 먹고 잘 사시고요. 우리 후손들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잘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잘 믿고 천국에 잘 믿고 천국에 가고 여러분들의 후손들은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 괜찮습니까? 그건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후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후손들을 걱정해야 되는데 히스기야는 전혀 걱정도 하지 않고 있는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는요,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인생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훌륭한 왕이었지만 그러나 그 인생 말년은 이렇게 죄로 비참해집니다. 죄로 결국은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한평생 잘 살아와도 우리 인생 말년 마지막이 훌륭하지 못하고 부끄러움 가운데 산다면 앞에 있는 훌륭함이 다 퇴색되고 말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까지 끝까지 훌륭한 성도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 교만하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잘 섬기는 그런 주의 성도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해 하시니 고맙습니다. 오늘 이사야 38장의 귀한 39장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까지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히스기야 왕이 그렇지 못한 아쉬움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 역사를 교훈 삼아서 나를 자랑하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자랑하는 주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날씨가 점점 겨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질 때까지 한 사람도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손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기도로 형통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도 각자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은혜 충만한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